정부는 이번 브렉시트 결과가 우리 경제에 야기할 수 있는 부정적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범정부적으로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나갈 것입니다. 먼저 금융과 실물 관련 부처가 참여하는 관계기관 합동점검반을 즉시 가동하여 국내외 경제와 금융시장 상황을 면밀히 점검하겠습니다. 특히 주요 통화의 움직임, 외환과 외화자금시장, 외국인 자금 유출입 동향 등을 면밀히 모니터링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가용수단을 모두 동원하여 외환과 금융시장의 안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외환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는 만큼 smoothing operation을 포함한 시장 안정화 조치를 적기에 시행하고 금융사들의 외화 유동성 상황도 면밀히 점검하겠습니다. 한편 금융 부분의 변동성이 수출 등 실물 부분으로 전이되지 않도록 관련 부처와 협의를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금번 브렉시트 결정에 대해 지 세븐, 이씨비 등이 공동으로 시장 안정화 조치를 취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도 지 이십, 한중일, 국제금융기구 등과 긴밀한 국-, 국제공조를 통해 조속한 글로벌 시장 안정을 위해 노력할 계획입니다. 특히 금번 에이아이비 총회를 적극 활용하여 주요국과의 국제공조를 강화해 나가는 장이 되도록 할 계획입니다. 금번 영국의 브렉시트 결정은 글로벌 경제는 물론 우리 경제에도 상당한 불확실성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경우 경상수지 흑자와 외환 보유액 등 대외 건전성과 재정 여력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정부는 그간 점검해온 상황별 대응 계획에 따라 신속하고 단호하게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